천구십 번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자, 이러한 식이 성립할 때 각 A의 크기를 구하래. 자, 그러면 얘를 이렇게 식을 바꿔주자고. 자, 뭘로 나눠줄 거냐면 자, 육 루트 삼으로 나눠줄게. 자, 육 사인 A 하고 이 루트 삼 사인 B 하고 삼 사인 C를 다 뭘로 나누냐면 육 루트 삼으로 이렇게 나눌 거야. 자, 육 루트 삼으로. 자, 육 루트 삼으로 나누면 얘는 자, 루트 삼분의 사인 A가 될 것이고 얘는 자, 삼분의 사인 B가 될 것이고 얘는 자, 이 루트 삼분의 사인 C가 되겠지. 자, 얘를 일정하니까 K로 놓고 푼다 그러면 사인 A는 루트 삼 케이가 될 것이고 사인 B는 뭐가 되냐면 삼 케이. 자, 사인 C는 자, 이 루트 삼 케이니까 마찬가지로 비례식이 성립하니까 똑같진 않지만 A 대 B 대 C도 자, 루트 삼 대 삼 대 이 루트 삼이라고 써서 A의 길이를 비례식이니까 루트 삼 케이, B를 삼 케이, C를 이 루트 삼 케이라고 쓸 수가 있어. 그래서 코사인 A의 값을 구하면 각 A를 구할 수 있으니까 얘는 뭐야? 루트 삼 A의 제곱, 그 다음에 삼 케이의 제곱 플러스 이 루트 삼 케이의 제곱에다가 빼기 이렇게 쓰고 두 배의 루트 삼 케이. 어이, 잘못 썼네. 이 루트 삼으로 써야지. 이 루트 삼 케이 그 다음에 삼 케이 이렇게 쓰면 되겠지. 자, 그러면 정리하면 얘는 사, 구, 삼, 십이 루트 삼 케이 제곱이 될 것이고 얘는 구 케이 제곱 플러스 십이 케이 제곱 빼기 삼 케이 제곱이 되니까 계산하면 자, 십이분의 루트 삼에다가 빼면은 육, 십팔 되겠네. 그러면 이렇게 약분하면은 삼 하면, 아, 육 하면 여기 삼이고 육, 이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얘는 루트 삼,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네. 그래서 A가 이분의 루트 삼이 되니까 몇 도? 삼십 도. 자, 그래서 정답 몇 번? 정답 일 번이 정답.